설정, 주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에서는 우리 쇼핑몰의 주문 처리 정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주문 처리 화면에서는 아래에서 설정한 내용이 바로 반영되기 때문에 한눈에 우리 쇼핑몰의 주문 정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는 재고에 따른 상품 판매 여부입니다. 재고가 있으면 판매는 창고에 재고가 있을 때만 판매하고 재고가 없을 경우에는 품절로 변경하여 판매를 중지하는 설정입니다. 가용 재고가 있으면 판매는 창고에 가용할 수 있는 재고가 있는 경우에만 판매를 하고 가용할 수 있는 재고가 없는 경우에는 품절로 변경하는 설정입니다. 가용 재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창고에 백 개의 노트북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중에 불량 재고가 열 개가 있다면 가용 재고는 몇 개일까요? 열 개의 불량 제품은 판매가 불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용 재고는 구십 개가 됩니다. 이번에는 주문이 오십 개가 들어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창고의 재고는 몇 개일까요? 창고에는 아직 백 개의 재고가 있습니다. 불량 재고 열 개와 주문 접수된 오십 개의 상품도 아직은 창고에 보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판매가 가능한 가용 재고는 몇 개일까요? 사십 개입니다. 불량 재고 열 개와 주문 들어온 사십 개를 제외한 재고라, 가용할 수 있는 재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가용 재고는 창고 안에서 판매할 수 있는 재고를 말하며, 가용 재고는 재고에서 불량 재고와 출고 영향을 뺀 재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알아보면 출고 예약량은 고객이 주문을 하였으나 출고되지 않은 상태, 즉 주문 접수, 결제 확인, 상품 준비, 출고 준비 상태를 말합니다. 또한 D에서는 주문 접수를 출고 예약량에 포함할지 하지 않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문 접수를 포함할 경우에는 고객이 주문만 해도 가용 재고가 빠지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하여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재고와 상관없이 판매는 창고에 재고가 없더라도 판매 상태를 정상으로 유지하여 계속 주문을 받는 설정입니다. 즉, 재고가 없어도 품절 및 판, 판매 중지 상태로 변경되지 않습니다. 청약 불가 상품 주문 시 청약 철회 관련 방침을 입력하는 메뉴입니다. 상품 등록 시에 청약 철회가 되지 않도록 설정하여 등록할 수 있습니다. 고객은 결제 시에 청약 철회 방침의 내용을 보고 동의한 경우에만 주문이 가능하며, 이렇게 동의하여 주문한 경우에는 실제 결제 취소 및 반품 신청을 할 수 없습니다. 추가 할인 혜택의 차감 금액 계산입니다. 이벤트, 쿠폰 등으로 할인해 줄 경우에 원 단위 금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할인되는 금액에 대해서 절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원 단위로 결제가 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장바구니 보존기간입니다. 고객이 장바구니에서 상품을 담은 후에 설정한 기간 동안 주문을 하지 않으면 삭제됩니다. 자동 주문 무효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고객이 무통장, 가상계좌 등으로 주문한 후 설정한 기간 내에 주문을 결제하지 않으면 주문을 무효 처리하는 기능입니다. 가상계좌의 경우 유효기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시점에 맞추어 설정하시는 것이 적당하리라고 생각됩니다. 구매 확정 기능 사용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구매 확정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마일리지 지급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